함장님, 자치령 조선소는 파괴되었고 듀크 장군은 이 구역에서 병력을 모두 철수한 것 같습니다. 살아남은 다일라리안 방어군은 대부분 저희 함대로 진용되어 이제 침공의 다음 단계로 넘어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연구팀으로부터 타소니스 행성에 숨겨진 일종의 무기를 발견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사이오닉 분열기라 불리는데 뭔가 저그와 관련된 효과를 발휘한다고 하더군요.
제독님, 저그가 이 식민지들을 침공하는 동안 연방에서 사이오닉 방출기라 불리는 휴대용 기기 몇 개를 생산했는데 저그를 유인하는 불가사의한 기능이 있다고 하더군요. 저그의 통신을 교란할 수 있는 특수 방출기를 만들었다는 소문이 있었지만 맹스크 황제는 이를 끝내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사이오닉 분열기가 맹스크 황제가 찾던 그 기기인 것 같습니다. 제독님, 이 분열기를 최대한 빨리 파괴하실 것을 조심스레 제안드립니다. 장치가 자치령의 손에 들어가면 아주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음, 신중한 의견이군, 중위. 나도 자네 생각에 동의하네.
하지만 제독님, 이 장치가 있으면 저그에게 틀림없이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그런 기회를 포기하는 건 어리석은 결정입니다.
부제독님, 설마 자기 함대의 위력을 의심하시는 건 아니시겠죠? 부제독님의 연합군은 그런 장치 없이도 충분히 저그 무리를 괴멸할 수 있을 텐데요.
잘 듣게 중위. 자네의 무례한 발언은 이제 지긋지긋...
이 대화는 여기서 끝내자, 알렉세이. 초월체를 노예화한다는 우리 임무의 성격을 고려하면 이런 위력을 지닌 장치가 맹스크의 손에 들어가게 놔둘 순 없네. 우리의 임무에 차질이 없으려면 사이오닉 분열기를 파괴해야 하네. 기장, 타소니스로 항로를 설정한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듀란 중위 자네가 이 장치의 잠재적 위험성에 큰 우려를 표했으니 분열기를 찾아 확보하는 임무를 자네에게 맡기겠네. 먼저 주변 지역을 정리한 다음 장치를 확보해서 파괴하도록 하지.
걱정 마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함장님, 사방에서 저그 신호가 탐지되고 있습니다. 저희의 정보가 정확했던 것 같습니다.
제동님, 이 지역의 하이브를 모두 파괴하는 데 집중하면 저그 무리를 쉽게 무력화할 수 있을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작업 끝.
도울 일이라도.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호출하신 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가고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가자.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대기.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목표 설정.
대기.
어디가 아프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기꺼이.
생각했던 대로입니다. 이 저그 무리는 하이브 없이는 활동을 하지 못합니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도울 일이라도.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대기 중.
목표 설정.
가자. 사령관님, 좋았어.
작업 끝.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연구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꺼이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기꺼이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이동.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자, 가자, 가자. 가자.
업그레이드 완료.
제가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네, 대장님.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준비 완료.
갑니다.
호출하신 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갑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기꺼이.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네, 대장님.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목표 위치는 갑니다.
예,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기꺼이. 전진 앞으로. 이동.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입니다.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이동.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갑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목표 위치는
작업 끝.
갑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골리앗 가도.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갑니다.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통신 개시.
작업 끝. 작업 끝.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마누라 본부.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이동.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기꺼이. 전진 앞으로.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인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기꺼이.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어디가 아프세요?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도울 일이라도. 함장님, 사이오닉 분열기를 확보했습니다. 폭발물을 설치할까요?
듀란 중위님, 교대하러 왔습니다. 스투코프 제독님으로부터 직접 분열기를 해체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네. 가져가게. 함장님, 저는 즉시 사령선으로 복귀하겠습니다.